안녕하세요. 왕초보농부입니다. 오늘은 옥수수를 심을 건데요. 지금 일단 검은색 비닐을 다 씌웠습니다. 오늘 와서 내일 비 예보가 있어서 전부 다 씌워놨고요. 또 비가 오기 전에 이렇게 작물을 심으면 생육이 훨씬 좋고 잘 자란다고 합니다. 이쁜 걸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저희 와이프가 벌써 찢어놨습니다. 보면 블랙베리 찰 옥수수, 작년에 이걸 심고요. 수확을 해서 먹었는데 얘가 물은 빠집니다. 손에 물도 묻긴 하는데 흰 옥수수보다는 정말 맛있었어요. 그래서 올해는 얘로 다 심을 겁니다. 겨울을 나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다시 쪄먹는데도 너무 맛있습니다. 그래서 흰 옥수수 대신 집에 있는 찰옥수수, 블랙베리 찰옥수수를 다 먹었는데요. 오늘은 얘를 심어 볼 거고요. 보면 이렇게 씨앗이 있습니다. 저희는 포트로 사지 않고 씨앗으로 해서 심을 예정이고요. 작년에 얘를 한 구멍에 두 개씩 넣었는데 막 두 개씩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하나를 넣고요. 혹시 올라오지 않으면 그냥 시간차라고 생각하고 또 자라지 않은 곳에 하나 더 넣어서 2주, 3주 뒤 간격으로 할 겁니다.
하나씩만.
하나씩만 심어 볼게요.
너무 가까운가?
작년에 농사를 져봤지만 그래도 잘 모르겠습니다. 뭐 농사라는 게 1년 해가지고 고수가 되는 건 아니니까.
물이 졌어?
이렇게 쭉 심어서 고랑이 여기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일단 두 개를 심고 한 2주 정도 뒤에 또 심어서 아까 얘기한 대로 시간차를 두고 먹겠습니다. 한 번에 다 자라면 이게 또 처치 곤란이거든요. 그래서 먹고 2주 뒤에 먹고 또 2주 뒤에 먹고 <laughs> 벌써 이제 옥수수 먹을 생각에 뭐 침이 고이는데요. 아무튼 잘 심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